대상 힐스테이트 삼십사 평 구경하세요. 육 동 백팔 동 뷰입니다. 비슷한 듯 다른 듯 그런 느낌이네요. 삼십사 평 실내 보여드릴게요. 주방 가로 창문이 매력적입니다. 설거지 view 좋아요.
꽃은 꺾지 않겠다.
긴 안방. 여긴 안방 드레스룸. 쪼가 있는 안방 화장실 반신욕. 여기서 이제 거실 팬트리입니다. 여기도 길다. 여기도 또 다른 창고예요. 수납 걱정 없겠네요. 붙박이장 없는 깔끔한 방. 욕조 위치가 바뀌니 어색하네요. 붙박이장 있는 침실 삼, 수납 바구니 쓸모 있어 보입니다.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.